돌아갈 거야.
동서대는 브랜드 아 G샷.
그러면 여기에
카시오 카시오.
그래도 거기까지는 괜찮은 거
카쇼 카쇼.
여기에
아니에요?
G샷.
G샷.
고
진짜 오랜만이다.
티쏘나.
나 진짜 오랜만이다.
아, 티쏘나 필립스나
그러니까 on하고 off가 된 거야. 그리고 수정에 눌러.
스와치.
스와치, 디젤,
스와치. 스위스 스위스.
수정 눌러가지고 다른 거 아니고
스위스 밀리터리. 여기 주변에
스위스, 스위스.
잠깐만.
아니야.
와, 진짜 오랜만이다.
저쪽으로 국내 아니면 다른
썰어.
그러면
수정.
반대로.
수정 눌러 이름 바꿔.
목사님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하면서
내일도 6시인가요, 목사님?
형, 저 화장실 바로
내일도 6시.
6시.
네.
톡방에 올려주세요.
근데 6시에 맞춰서 와야겠어. 그것보다 늦으면 막힐 것 같아. 막 6시 반에 맞아.
아, 여기가 좀 막히는, 예.
오히려 막히고 6시가 딱 좋을 수도 있어. 내일 6시에 뵙겠습니다. 6시에 뵙겠습니다.
아, 나 또 내가 운전해서 가야지. 아.
안녕히 계세요.
형 죄송한데
아, 네, 고맙습니다.
아니 형 차 놓고 제 차로 왔다 갔다 할까요?
어쨌든 내일 또 와야 되잖아. 내가 운전해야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일 올 때도 제 차로 오면.
여기다 이제 이름 바꾸면 되고 그냥 여기다가 아마 끌 거야. 기다려.
안녕하세요.
기다. 말씀 초청잔치 3일차. 일단 여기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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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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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리고 이걸 가지고 리모컨 조정해야 돼. 찬양을 할 때는 와이드, 찬양을 할 때는 와이드. 주파수가 이 지점에서 주파수를 먹어. 여기서는 안 먹어. 아무데도 안 먹어. 그러니까 손으로 여기서 밀어서 여기서 와이드. 어? 알았지? 와이드하고 나머지 말씀할 때는 이렇게 당겨서 와이드 그러는 거야. 어? 그리고 이제 방송 송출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에 구글 실시간 스트리밍. 실시간 스트리밍에 들어가서 잠깐만. 아, 준아, 나 좀 전화할게. 나 지금 아직 교회야. 여기에 이제 스트리밍 이제 나올 거야. 방송 시작했으니까, 맞지? 어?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여기서 이제 이름을 바꿔줘야 돼. 이름 바꿔줬는데 내일 이렇게 바꿀 거야. 그냥. 자, 이렇게도 아니고
아이고.
그래서 놓고 얘를 쭉 놔둬. 이건 놔둬. 이건 이렇게 놔두고 이거는 뭐 그냥 이거 창세기, 창세기. 근데 그때 그때 있었는데 아까 목사님 안 알려주셨으니까 어쩔 수 없고. 어? 그 다음에 26년.
그냥 말씀 구절 빼도 돼.
네, 그 다음에 0, 1월, 내일이 며칠이지? 내일 며칠이지?
28.
28. 이렇게 해서 저장해놨어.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들어와서 이거 누르면은 이게 떠.
예.
요걸 클릭을 하면 이제 복사가 된 거야. 그럼 여기다가, 이거 닫고, 여기다가 이제 카톡 들어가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
여기 보내주는
이렇게. 됐어. 이제 방송 끝났지? 맞지?
이렇게 두면 그냥 되는 거예요?
원래 두면 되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 두면 되는 거야.
이거 누구 가방을 두고 갔네?
두면 되는 거야. 이렇게 두면 되는데,
나이키 가면.
지금 갑자기 방송이 안 나오죠? 이게 지금 아까 그게 안 넘어가서 그럴 수도 있어. 내일 안 될 수도 있어. 방송을 해놓고. 아까 목사님 할 때, 목사님 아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까 PPT 말씀 찾아야 되잖아.
음, 음, 아니,
말씀 찾을 줄 알지? 구글, 아까 지금 구글 이거 돌아가잖아. 이 화면에 바로 띄우면 안 되고, 여기다 바로 해서 새 창을 띄워, 바로.
네.
어?
아,
새 창 띄워. 띄워가 여기다 바로 쳐. 아까 에스겔이잖아. 응?
음,
에스겔. 에스겔, 뭐, 에스겔이나 아니면 내일 뭐 마가복음 이렇게 뭐 마가복음 아니면 창세기 볼게. 그럼 창세기.
네,
창세기 몇 장 이렇게 하면 목사님 시간을 줄 거야. 그럼 이거 PPT잖아. 어?
네,
그럼 창세기 PPT 쳐. 그럼 바로 나와. 맨 첫 번째가 있어. 알았어?
네,
맨 첫 번째 여기 클릭을 해. 클릭하면 이 밑으로 나오면 쫙 있어. 그럼 목사님이 창세기 38장 2절, 어?
음,
이걸 클릭을 해. 다운받아. 이게 뜰 거 아니야, 이게.
음,
이거냐? 약간 좀 이따 맞지? 이렇게 뜰 거야.
음, 네,
이거 떴어. 맞지? 그럼 여기서 봐. 그럼 38장 2절이지. 이거 누르고 편집 사용해. 이게 38장이 다 나와 있는 거야. 그럼 이거 하나 떠.
아,
38장 2절이 떠. 그럼 목사님이 38장 2절 하잖아. 그럼 이걸 해가지고 슬라이드, 편집 슬라이드. 맞지? 그럼 이걸 누르는 거야.
네,
이걸 누르는 거야. 그렇지? 어?
음, 알겠습니다.
알지? 이거. 그리고 또 목사님 또 다른 말씀 하잖아. 그럼 또 바로 새 창을 띄워. 알았어?
네,
아니면 새 창을 바로 띄워. 아니면 여기 아까 올려놨던 창 중에 요 창이잖아.
네,
어? 요 창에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 이걸 지우고 여기다가 아까 뭐냐면 에스겔 해볼게. 에스겔. 어? 에스겔. 아까 목사님 이걸 지금 보니까 에스겔 여기서 에스겔 그냥 PPT야. 그거. 알았지?
네,
PPT. 그럼 첫 번째가 뭐든지 이게 이 스토리에서 떠. 그럼 이걸 쳐. 뭐 에스겔 18장이다. 그럼 이게 18장 뜰 거 아니야. 어? 18장 올라왔지. 그럼 편집 사용 눌러줘야 된다. 그래서 뭐 5절, 5절이다. 5절 여기서 슬라이드 쇼에서 현재 슬라이드. 맞지? 이렇게 쓰는 거야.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가지? 이렇게 나가야 되겠지.
음,
이렇게 나오고, 여기 내리고, 이거 나오는 거야. 그럼 아까 그 원래 맨 처음에 했을 때 PPT 올라가겠지?
네.